갈등과 기다림에서 해야 할 두 가지, 갈등과 기다림에서 해야 할 두 가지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어를 이렇게 약자로 어떤 날들을 말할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B-Day 그러면 birthday, 생일입니다. 오늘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그 B-Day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근데 2차 대전 끝나고 난 다음에 생겨난 말이 두 말이 있죠. 하나가 D-Day란 말이고 또 하나가 V-Day. 그 D-Day라는 말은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했던 거죠. 1944년에. 그걸 D-Day라 그래요. D-Day. 그러니까 독일을 이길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했을 때 그걸 D-Day라 그랬습니다. 사실은 다 이긴 건 아니지만 그 D-Day 때문에 거의 판세가 기울어진 겁니다. 근데 실제로 마지막 승리를 이룰 때까지 한 1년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1945년 5월 8일 그때 독일이 항복했거든요. 그때까지 한 1년 가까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긴 그날을 V-Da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D-Day와 V-Day 사이에는 긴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 적용시킨다 그러면 악한 마귀의 세력들을 완전히 꺾어버리고 판세가 완전히 뒤집어질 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예요. 그게 D-Day입니다. 근데 최종적인 승리를 이룰 때가 언제입니까? 주님 다시 오실 때, 그게 V-Day. 그래서 그 D-Day와 V-Day 사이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그걸 말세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말세. 그러니까 말세가 꽤 길죠. 그래서 마지막 때의 마지막이라 그래서 말세 지말 그러잖아요. 말세의 말세, 말세의 끝. 그래서 말세 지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진짜 말세의 마지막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잘 보세요. 우리 전쟁할 때도 보면은 이기긴 이겼지만 완전히 이길 때까지 또 전투가 있죠. 오히려 그때에 죽거나 사망하는 사람들 되게 많이 있다 그럽니다. 치열하기 때문에, 접근전이고 시가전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다 이긴 싸움이지만 방심하고 엉뚱한 데 빠져버리면 속아 넘어갈 수 있고 죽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세에 성도가 가져야 될 태도가 무엇인가, 이걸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신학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already, 그러니까 이미 이루었다는 거예요. already, 또 not yet, 아직. 그러니까 다 이룬 것이 있는데 아직 이루지 못한. 그래서 신학에서는 already not yet 이렇게 구도로 접근하고, 이걸 뭐 이제 일반적으로 볼 때는 D-Day, V-Day 할 때 우리 일반 성도들이 더 이해하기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생각은 두 가지예요. 5장 8절을 보니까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그러니까 말세가 되면 해야 될 일이 뭐냐? 첫째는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 잘 참고 인내하는 거. 계속 강조하고 있죠. 5장 8절 보십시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길이 참고.
길이 참으라. 그죠? 참는 겁니다. 또 7절도 보십시오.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까지 길이 참으라. 그러니까 인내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열매 거두는 것입니다. 그죠? 왜 주님께서 마지막 심판주로 결산하는 분으로 오시기 때문에 달란트 비유, 므나 비유를 보십시오. 우리에게 맡겨놓은 거에 대해서 마지막 열매를 구하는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말세를 살아갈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꼭 붙들어야 될 게 뭐냐. 잠깐 흔들리지 말고 인내. 이게 굳게 믿으면 굳게 서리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필요할 때가 뭐예요? 인내, 믿음의 인내. 인내가 필요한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서 열매 거두는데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차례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내의 모델 세 가지가 나오죠. 하나는 농부고, 두 번째는 선지자고, 세 번째는 욥. 그러니까 인내하라 그럴 때 짧은 구절이지만 야, 농부같이 인내해. 잘 모르겠니? 농부 봐. 농부같이 인내하는 거야. 또 선지자들 봤지? 선지자같이 인내하는 거야. 대표적인 거 욥. 욥의 봤지? 욥의 인내를 배워라. 이렇게 세 가지로 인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제일 맞지 않는 스타일이 뭐냐면 그 농부 스타일이죠. 지금 인스턴트 시대 아닙니까? 빨리빨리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오래 못 견디죠. 뭐 물어보면 그냥 검색해서 끝내버려야 되고 뭘 오래 하는 걸 잘 못해요. 그러니까 시대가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근데 농부는 어때요? 봄에 씨 뿌려야 되고 여름에 가꿔야 되고 또 하늘의 비도 기다려야 되고 태양도 기다려야 되고 가을 추수할 때까지 얼마나 위기가 많이 있으며 많이 기다려야 됩니까? 그래서 인내 얘기할 때 농부 이야기를 해요. 인생이 농부라는 거예요. 농부 같은 인내가 필요하다. 오늘 심고 내일 거둘 생각하지 마라. 그죠? 심고 난 다음에 거둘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바라볼 때요, 이렇게 인내가 필요합니다. 사람 금방금방 판단하면 안 돼요. 뭐 새벽기도 나와가지고 난리를 부리죠. 뭐 찬송만 부르면 손 들고 그거 1년도 안 가요. 그죠? 몇 년 지날 거 보면 어디가 있냐 그러면 조계종 가 있고 이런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인내가 필요하다. 인내. 그죠? 이게 잠수 타고 뭐 up and down 있고 이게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거를 다 다져가지고 흔들림이 없는, 그러니까 굳게 믿으면 굳게 서리라. 그죠? 굳게 믿는, 흔들리면 이 up and down이 없는 단단한 터전 위에 설 때까지 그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인내. 농부의 인내. 그때 열매 거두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개척교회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뭐 하고 싶죠? 그렇지 않아요. 주님께서 이렇게 다지는 게 필요하다고요. 다지는 걸 하지 아니하면은 나중에 커지게 되면 밑에서부터 와야 돼 버리면 무너져 버리죠. 나중엔 터전을 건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도자기를 구울 때도 반죽을 일주일 가까이 한다 그러잖아요. 조그만 기포라도 있으면 불에 들어가면 그 기포가 전체를 깨게 만드는 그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 빈틈도 없이 또 반죽하고 반죽하고 불순물들을 다 빼내고 그래서 부드러운 것들만 남게, 그래야 고려 청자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조선 백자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잊지 마십시오. 농부의 인내가 필요하다.
또 하나는 선지자의 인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10절 보십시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그 대선지자, 뭐 소선지자 이런 한테 보십시오. 선지자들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까? 특별히 뭐 이사야는 그 톱에 켜서 죽었죠. 예레미야는 얻어 터지고 굴에 집어넣고 그 뭐 온갖 수난이 다 있지 않았습니까? 그 수난을 다 당하면서 그들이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에요. 선지자들, 말씀 증거하는 사람, 성경을 보면요, 제일 고난 많이 당한 사람이 말씀 증거하는 사람이에요. 뭐 딴 거 할 땐 고난 별로 없어요. 근데 마귀가요, 말씀만 증거하면 공격해요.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 공격했어요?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만 공격해요. 그거 아니면 거들떠도 안 봐요. 왜냐하면 핵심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도 어디 걸어야 돼요? 말씀이 있는 곳, 말씀이 들리는 곳, 그 다음에 말씀대로 순종하는 곳. 여러분 인생이 말씀과 이렇게 버무려져야 돼요. 말씀에 토대에 있어야 돼요. 굳게 믿으면 굳게 서리라. 어디에 서는 거예요? 주의 말씀 위에. 그러니까 마귀가 그걸 흔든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말씀의 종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 고난이 심하겠죠. 그 고난 때문에 선지사역 그만둔다 그러면 뭐 제대로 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흔들리는 선지자 대표적인 예가 요나잖아요. 요나를 굉장히 성경은 좀 비웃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되느냐? 말씀 앞에 든든히 서 있어야 될 자가 말씀 거절하고, 그죠? 말씀이 흔들려 버리고 인생 전체가 다 흔들려 버리고 인생이 풍랑이고 인생이 물고기 밥되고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게 요나서의 메시지예요. 그죠? 우리도 요나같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말씀만 버리면. 그 많은 능력과 은혜를 맛보고도 말씀만 버리면 요나같이 인생에 풍랑이 오고 물고기 밥되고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박농굴 하나 때문에 원망하고 요나 되는 거 시간 문제예요. 말씀만 떠나면 요나 돼요. 근데 말씀 앞에 든든히 서 있으면 최종 승리하게 된다. 그래서 선지자의 인내를 배우라. 우리가 잘 아는 세 번째는 욥의 인내죠. 11절을 보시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인내가 복이라 그랬죠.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42장 결말 나오죠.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니라. 그러니까 사탄이 참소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있는 걸 놔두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다 걷어갔죠. 욥의 인내, 재산 다 뺏어가 버렸어요. 그 부자인데 있는 거 다 걷어갔어요. 그 다음에 자식을 또 걷어갔어요. 10명 자식 다 죽고, 건강, 그 뭐 헌데 이런 게 뭐 피부병 나가지고 기와짝으로 긁어야 뭐 악창이라 그러죠. 이런 게 시원해질 정도로. 그러니까 막 난리죠. 요즘에 우리에게 좀 약간 호소력이 있지 않아요? 이렇게 모기한테 물리면 가렵죠. 어떻게 계속 이렇게 긁더라고요. 뭐 하나 했더니 뭐 밤새도록 물렸대. 예. 그래서 욥의 인내를 생각하라고, 참으라고 그래. 그렇게 얘기했죠.
그랬더니 저는 위로가 안 되는가 봐요. 째려보고 가던데. 예, 하여튼 그래요. 거기다가 가장 믿을 만한 게 아내 아닙니까? 아내가 뭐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그러고 가버렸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아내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아내라고만 되는 게 아니라 그 고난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그 믿을 만한 사람이 떠나는 거예요. 배신. 또 하나 뭐 이런 거죠. 가까이 있는 사람이 떠나는 거. 그러니까 마지막 고난은 이거예요. 믿을 만한 사람 떠나고 가까이 있는 사람 떠나고 배신의 아픔. 예수님 다 겪었잖아요. 재산도 별거 아니고 뭐 자식 이런 거 건강 이것도 큰 고통이지만 사실 이건 배신에 비해서 별거 아니에요. 이건 신뢰가 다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고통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뭐 했다고요? 인내했다. 근데 우리 어때? 뭐 말 한마디 갖고 흔들려 버리고 뭐 맨날 삐지고 뭐. 그러니까 뭐가 없는 거예요? 인내가 없는 거예요. 말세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말세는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그러고 사는 거거든요. 그래야 마귀가 더 시험 안 하지. 쟤는 건드려봐야 저쪽으로는 안 되겠다. 딴 걸로 가야겠다. 이렇게 되는 건데 한번 마귀가 탁 건들면 흔들리기 시작하면 인내가 없기 때문에 그건 그 믿음은 파산하는 믿음 된다는 것입니다. 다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마지막 시험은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배신에서부터 온다. 이거 잊지 마십시오. 그죠? 말에서부터 온다. 여기 넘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뭐 술 이런 거 안 마시잖아요. 안 마시는데 뭐 이렇게 삼행시 뭐 사행시 이런 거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근데 건배사 같은 거 이렇게 뭐 마시면서 건배하면서 뭐 하잖아요. 뭐 고사리 뭐 이런 거 한다면서요. 고사리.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리가 뭐였더니 리해해 주세요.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진짜 무슨 이북에서 왔나 그죠? 고사리 뭐 이런 거. 해당화도 있대. 해당화. 해당화 해가 갈수록 당당하게 화려하게 삽시다. 뭐 이런 게 있대요. 우리 이런 거 만들까요? 계속 예배할 때마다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멋진 게 사이다가 있대. 사이다. 사이다가 어디서 배웠대 이 사람이. 사이다 그러니까 사랑해요. 그죠? 이 목숨 바쳐. 그 다음에 이 목숨 바쳐. 그 다음에 다가 뭐죠? 다함이 없는 마음으로 뭐 이렇게 사이다. 일부러 잊어버린 거예요. 이제 너무 좋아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자기 아내한테 얘기를 했대요. 사이다. 그랬더니 한번 삼행시 해보라고. 사. 그래서 사랑해요. 이 목숨 바쳐. 다 생각이 안 나더래요. 그래서 다 뻥이야 그랬대요. 그래서 이제 <laughs> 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생각이. 그죠? 생각이 잘 안 나잖아요. 그래서 고난이 더 가중됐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욥의 고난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욥의 고난. 욥의 고난의 이유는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깐 이유를 모르면 고난은 더 깊어지는 거예요. 뭐 왜, why, why me 뭐 이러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딱 하나 결정하는 거예요. 인내하기로. 무슨 상황이 와도 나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무슨 상황이 와도 나에게 유익이 있을 거라고 그냥 해석할 것이다. 그거예요. 이해가 아니거든요. 이해하면 시험 못 이겨요. 인내 못 해요. 뭘 이해를 해?
여기도 보니까 뭐 남자끼리 교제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해가 돼야 된다. 그럼 맨날 싸울 거라고. 남자는 맨날 속일 거고 어디 갔는지 맨날 속일 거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거 이해? 여자가 이해가 되나요? 남자가 서로 이해되나? 서로 구조가 다른데? 믿어야 되는 거예요. 신뢰, 신뢰. 그죠? 그러니까 믿어주는 거죠. 욥이 태도를 한번 보세요. 욥기 23장 10절. 오늘 말씀 끝나고 난 다음에 이거 찬양 한번 할까요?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아는 게 아니에요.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하나님이 안다는 거예요. 맡기는 거죠. 이해해야 안 해요. 내가 가는 길을 내가 이해하나니. 이러면 그때부터 시험과 난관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 다음에 다 이해 못해도 그가 나를 단련하신 다음에, 나를 단련하신, 연단하신 다음에, 훈련시키신 다음에 내 마지막 모습을 믿는 거예요. 내가 순금같이 나올 거라고. 이게 명답이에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인생은. 그러니까 이거는 뭐 반복해서 수백 번 불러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러면 인내가 이루어집니다. 인내. 말세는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가 42장이나 돼 있는 거예요. 그 결론은 딱 하나예요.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다음에 나를 순금같이 만들어 줄 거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욥의 인내가 가능해지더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여러분들 인내로 사십시오. 농부의 인내, 선지자의 인내. 특별히 우리 이해하기 제일 쉬운 욥의 인내를 가지고 마지막 때를 이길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D-Day에서 V-Day까지 흔들림이 없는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갈등과 기다림 속에서 승리할 거예요. 두 번째로 또 하나는 뭐 간단히 살피겠습니다. 이거는 열매, 열매. 마지막 때 열매. 우리에게 므나를 맡기시고 달란트를 맡기셨습니다. 이제 주인이 오시죠. 왕이 오시죠. 결산할 거 아니에요. 어제 우리 재물, 돈 문제를 다뤘지 않습니까? 주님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결산한다고 맡기셨잖아요. 많이 맡긴 자에게 많이 찾는데요. 그러니까 우린 청지기라고. 그러니까 하나 샘플로 돈 얘기를 한 거예요. 돈만 맡긴 게 아니죠. 뭐 다 맡겼는데 이제 돈 맡겼어요. 이제 물질을 맡겼는데 물질 맡긴 거에 대해서 이거 봐라. 맡겼는데 이거 일은 안 하고 사치만 하네. 나눠주라고 줬는데 혼자 다 써버려요. 그거 횡령, 착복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지금도 무슨 뭐 잡혀가는 사람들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야, 그거 너한테 준 거 아니잖아. 왜 남의 거 갖고 네가 다 쓰고 그래? 우리 청직인데. stewardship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는 도살의 날, 너 도살장에 끌려갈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없다 그래도 일이 잘 돼. 하나님을 무시해도 일이 잘 되는 것이 보여. 그거 좋아할 거 하나도 아니라니까요. 죽여버리려고, 그죠? 반드시 죽여버리려고 통통하게 살찌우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 없이도 만사형통이다 이루고 있다고. 반드시 죽습니다. 그거 반드시 깨져요. 하나님이 살아 계십니다. 그죠? 반드시 죽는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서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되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옛날에 뭐 이런 그 예화 들어보셨죠? 어떤 청년이 하나 껄렁껄렁 했는데 뭐 마약도 하고 뭐 도둑질도 하고, 근데 어떤 젊은 청년 변호사가 변호를 잘해줬대. 무료 변론 비슷하게 해서. 그래가지고 그 무죄를 받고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줬답니다. 마지막 부탁을 했대요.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무료 변론을 해주고 최선을 다했는데 부탁은 딱 하나다. 뭐 돈을 필요로 한 게 아니라 잘 살라고. 정말 잘 살라고, 그죠? 이렇게 바르게 살라고. 그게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그리고 헤어졌답니다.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났습니다. 우리나라는 대개 판사하다 검사하다가 변호사 되는데 미국은 반대죠. 변호사 하다가 그 중에 뽑아서 판사를 해요. 그 중에 뽑아가지고 이 변호사 생활하다가 나중에 이분이 이제 판사가 됐답니다. 자세히 보니까 아는 사람이에요. 그 자기 초임 시절에 변호했던 사람이에요. 또 잡혀왔다라는 거예요. 서로 이제 알아보니까 반가운 거예요. 생각이 다 다르죠. 이 잡혀온 사람은 너무 반가운 거예요. 나를 변호해 주던 사람인데 이제 재판장이 됐으니 이제 얼마나 나를 관대하게 판결해 줄 것인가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는 거예요. 근데 재판장은 아니죠. 그때 꼭 예수님 같은 말씀을 하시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내가 너의 변호사였지만, 너를 변호해 주는 자였지만 지금은 너의 죄를 심판하는 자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은혜의 시대에는 우리를 변호해 주시죠. 성령을 통해서 파라클레토스, 변호사잖아요. 우리를 도와주시잖아요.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죄도 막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초림의 예수님은 변호사입니다. 근데 재림주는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완전한 심판주로. 심판주로 오셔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예요? 열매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그 9절 보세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느니라. 역사의 문 밖에서 심판주 되신 예수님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면 심판하십니다. 그죠? 우리가 억울한 자들에게는 자유와 기쁨을 주시고 이렇게 준비 안 된 자들에게는 진짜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열매죠. 그러니까 지금 뭘 많이 얻었니 안 얻었니 뭐 고난이 있느냐 없니 그거 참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인내를 가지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열매 거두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전도도 많이 해야 돼요. 무슨 열매 거둬야죠. 교회 존재 목적이 뭔데요? 복음 증거하는 건데 그거 아니면 교회도 심판받아요. 교회가 예수님의 말씀 증거하라고 세워준 기관 아니에요. 그럼 열심히 예배드리고 나가서 전도하는 거죠. 예배, 전도, 교육 세 가지 아니에요? REM, revival, 예배를 통해서 부흥이 일어나고, 그죠? Education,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 것이고, 그게 교회가 할 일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미션, 우리 국내, 국외 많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거. 이 세 가지가 교회 사명 아니에요? 이거 안 한다 그러면 심판이 있죠. 여기서 열매를 거둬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때마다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고 치유 역사가 나타나고 다음 세대가 우리보다 훨씬 더 잘 믿는 믿음의 일꾼들을 키워내고, 그래야 사사기 시대가 안 오죠. 그리고 힘을 주어졌을 때 우리가 힘을 다해서 복음 증거하는 거, 힘에 벅차도록 복음을 증거하는 거, 그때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을 보니까 내가 너희를 택한, 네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택한 이유가 뭐냐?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우리를 택한 목적이 뭐예요? 열매래요. 열매를 얻으려고. 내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리라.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 그랬죠? 기도에서 응답해 주는 목적이 뭐예요? 기도의 응답의 목적이 뭐예요? 열매 거두라고. 근데 우리는 기도에서 응답을 받아가지고 지 혼자 다 써버려요. 그죠? 기도에서 응답 받아가지고 흥청망청 살아요. 기도에서 응답 받아가지고 자기밖에 몰라. 밤낮 뭐 내 건강, 내 새끼들 뭐 잘 되고 뭐 우리 집안 뭐 해가지고 뭐 그 다음 달까지 먹고 살고 3대가 먹고 살아요. 이러고 있으면 도살의 날이 기다리고 있다. 도살의 날이. 너 죽여버린다 진짜. 안 살려 안 둬. 그래도 정신없이 나가도 금방은 심판이 없어요. 왜요? 통통하게 살쪄야 근수가 많이 나가지. 반드시 죽여버린다. 잊지 말라고요. 그래서 이 땅을 살면서 뭐 자꾸만 이렇게 쌓아둘라 그러지 말고요. 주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이 뭐냐? 열매 중심의 인생이에요. 인생을 다시 재편해 가십시오. 어떻게 살아야 돼요? 열매 중심의 인생. 그죠? 열매 맺는 거, 열매 맺지 않는다 그러면 다 버리십시오. 열매 맺지 못하는 것들은 다 포기하십시오. 그거는 인생의 다 함정들이고 시간 낭비예요. 마귀의 유혹이에요. 열매 중심으로 교회도 재편해야 되고, 우리 인생도 열매 중심으로 재편해야 되고, 우리 가정도 열매 중심으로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 거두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농부 보세요. 인내가 필요하잖아요. 선지자 보세요. 인내가 필요하잖아요. 욥을 보세요. 인내가 필요하잖아요. 다 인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세를 살아갈 때 딱 두 가지입니다. 인내 가지고 살게 해주십시오. 열매 거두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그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쓰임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우리 욥기 23장 10절 찬양하겠습니다.